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서울 도봉구에 위치한 방학역 주변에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국토교통부는 보도자료를 통해 방학역 주변을 개발 예정지구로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단지는 총 사백구 세대 중 전용면적 오십일에서 팔십사, 이백십삼 가구를 사전청약으로 분양할 전망이며 엘에이치는 주민설명회를 통해 방학역 주변 추정 일반 분양가격을 전용면적 오십구에서 팔십사, 사억 구천에서 육억 사천만 원 수준으로 공개했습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오봉초등학교와 도봉중학교, 도봉구청이랑 중랑천 등이 있으며 지하철 일 호선 방학역까지 도보 이 분 거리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방학 삼성래미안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십억 원 수준입니다. 첫 번째로 해당 사업지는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현장으로 같은 순위에서 서울 이 년 이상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하며 다자녀 유형은 수도권의 오십 퍼센트 물량 배정합니다. 청약하시는 분들은 소득이랑 자산 기준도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소득은 특별공급에 따라 외벌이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백에서 백삼십 퍼센트 적용하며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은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자동차 삼천사백구십육만 원 이하입니다. 소득은 공고월에 조회한 건강보험료 등이 기준이며 부동산은 전세금이나 금융자산 등을 제외한 건축물이나 토지 가격 등으로 판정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주택 크기별로 소득이랑 자산 기준 다르게 적용합니다. 전용 육십 이하는 소득이랑 부동산 등 자산 기준 충족해야 하지만 전용 육십 초과는 무주택만 유지하면 당첨 가능합니다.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청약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 가입자로 신청 유형에 따라 육 회 또는 이십사 회 이상 월 납입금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 없는 무주택 세대주로 현재 혼인 중이거나 또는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청약통장은 공고일 기준 이십사 회 이상 납부하고 선납금 육백만 원 이상 예치해야 하며 소득세는 최근 일 년이랑 과거 오 년에 걸친 납부 실적 필요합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결혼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생애 최초 신청할 수 없습니다. 당첨자는 소득 백 퍼센트에서 백삼십 퍼센트 세대 중에서 추첨으로 선정합니다. 다음으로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칠 년 이내 세대와 당첨 후에 입주 전까지 혼인신고를 할 수 있는 예비 신혼부부, 그리고 만 육 세 이하 자녀가 있는 한부모 가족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소득은 외벌이 최대 백삼십 퍼센트, 맞벌이 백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며 혼인한 기간 중에 계속해서 무주택 유지해야 일 순위로 인정합니다. 우선 공급 당첨자는 신혼부부 순위와 거주지역, 배점표 점수로 진행하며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신혼부부 순위와 거주지역, 그리고 추첨으로 선정합니다. 미성년 자녀가 세 명 이상이면 다자녀 특공 가능합니다. 자녀에는 태아나 입양한 아이도 포함되며 청약통장 육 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는 별도의 백 점 만점, 가점표로 진행하며 동점이면 미성년 자녀 수가 많거나 공급 신청자 나이가 많은 순서로 선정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부모님을 삼 년 이상 부양하면 노부모 부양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하며 부모님은 같은 주민등록에 연속해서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당첨자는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저축총액이 많은 순서로 선정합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청약통장 이십사 회 이상의 무주택 세대주가 일 순위로 신청할 수 있으며 당첨자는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칠십 퍼센트는 저축총액이 많은 순서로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으로 청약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소형 저가주택에 해당하는 분들은 공공분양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 부모님이 소유한 주택 수나 가격 등에 상관없이 같이 거주하는 자녀가 특공이랑 일반 공급에 무주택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부모님이 소유한 주택도 해당 세대의 자산 기준에는 포함됩니다. 사전청약 당첨자는 본청약까지 무주택 등 조건만 유지하면 최종 당첨될 수 있으며 당해로 신청하는 분들은 본청약까지 해당 지역 거주기간 충족할 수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전청약에 당첨된 세대는 다른 현장 사전청약 신청은 불가능하며 부적격이나 당첨을 포기하면 앞으로 일 년 동안 사전청약 신청이 제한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